그날은 유독 가을 하늘이 높고 푸른 날이었어요. 결혼 10주년 기념일이었죠. 저는 아침부터 분주하게 움직였습니다. 남편이 가장 좋아하는 미역국을 끓이고 잡채를 만들고 갈비찜을 냄비에 앉혔죠. 식탁 위에는 며칠 전부터 고민해서 고른 와인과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함께 들었던 낡은 CD도 올려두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다고 생각했어요. 우리의 10년이라는 시간이 이 저녁 식사처럼 풍요롭고 따뜻하다고 저는 그렇게 믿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의 성벽에 첫 균열이 생긴 건 바로 그날 저녁이었습니다. 남편은 평소보다 1시간 늦게 퇴근했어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는 그의 얼굴에는 피곤함이 가득했지만 그 너머에 제가 읽을 수 없는 미묘한 거리감이 느껴졌습니다. 그는 제가 정성껏 차린 식탁을 보고는 "와, 오늘 무슨 날이야? 라며 놀라는 척했지만 그 눈빛은 제게 와 닿지 않고 식탁 너머의 어딘가를 헤매고 있었어요. 제가 "우리 10주년이잖아" 라고 웃으며 말했을 때 그의 얼굴에 스친 당혹감. 아, 잊었구나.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기분이었죠. 그는 황급히 미안하다며 저를 안아주었지만 그의 품에서 익숙한 그의 체취 대신 낯선 플로럴 계열의 향수 냄새가 희미하게 풍겨왔습니다. 제가 쓰는 향수도 회사에서 쓰는 방향제 냄새도 아니었어요. 그 순간 제 머릿속에서 작은 경고등이 깜빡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이후 모든 것이 조금씩 어긋나기 시작했어요. 언제부턴가 남편은 휴대폰을 손에서 놓지 않았습니다. 예전에는 소파에 아무렇게나 던져두던 사람이 화장실을 갈 때도 샤워를 할 때도 품에 지니고 다녔죠. 화면은 항상 아래를 향해 있었고 제가 근처에 다가가면 화들짝 놀라며 화면을 가리기 일쑤였습니다. 어느 날 밤, 잠든 그의 옆에서 휴대폰 액정이 반짝하고 빛나는 것을 보았어요. 김대리라는 이름으로 저장된 사람에게서 온 메시지였습니다. 팀장님, 오늘 정말 즐거웠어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별것 아닌 내용일 수도 있었죠. 하지만 그 메시지 뒤에 붙은 하트 이모티콘이 제 눈에는 비수처럼 날아와 박혔습니다. 그 김대리가 얼마 전부터 남편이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하던 그 여자, 혜진이라는 것을 저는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싹싹하고 일 잘하는 후배라고만 생각했어요. 남편이 회식 자리에서 찍은 단체 사진을 보여주었을 때도 혜진이라는 여자는 여러 명 중 하나일 뿐이었죠.
하지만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모든 것이 의심스러웠습니다. 남편이 유독 그녀의 이야기를 자주 했던 것, 그녀가 선물했다는 넥타이를 매일같이 메고 다녔던 것, 그리고 부쩍 늘어난 팀 회식과 주말 출근까지. 제 안의 불안은 눈덩이처럼 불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매일 밤 그의 퇴근을 기다리며 지옥 같은 상상에 시달렸어요. 그날도 저는 남편이 좋아하는 김치찌개를 끓여놓고 현관문만 바라보는데 거실 시계 초침 소리가 제 심장을 갉아먹는 것 같았어요. 지금 그 여자와 웃고 있겠지라는 생각이 들자 끓고 있던 찌개 국물이 지옥의 용암처럼 느껴졌습니다. 자정을 훌쩍 넘겨 들어온 남편은 술에 취해 있었고 그의 셔츠 깃에서는 그 낯선 향수 냄새가 더욱 짙게 배어나왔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무엇을 어떻게 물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저 차갑게 식어버린 찌개처럼 우리의 10년이라는 시간도 그렇게 식어가고 있다는 예감에 온몸이 떨려올 뿐이었습니다. 의심은 확신으로 바뀌는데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결정적인 사건은 어느 주말에 터졌죠. 남편이 갑자기 1박 2일로 팀 워크숍을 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금요일 저녁에 갑작스럽게 잡힌 일정이라며 미안한 표정을 지어 보였지만 저는 더 이상 그의 표정을 믿을 수 없었어요. 제 마음속에서는 이미 사이렌이 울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태연한 척 그의 짐을 챙겨주었습니다. 깨끗하게 다린 셔츠와 속옷, 세면도구를 가방에 넣으면서 제 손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죠. 그리고 저는 평생 하지 않을 것 같던 드라마에서나 보던 짓을 하고 말았습니다. 서랍 깊숙이 넣어두었던 오래된 공기계 스마트폰을 꺼내 전원을 켰습니다. 그리고 위치 추적 어플을 설치한 뒤 남편의 여행 가방 가장 깊숙한 곳, 옷가지들 사이에 몰래 숨겨 넣었습니다. 이런 제 자신이 비참하고 끔찍했지만 진실을 확인하지 않고서는 단 하루도 버틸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남편이 현관을 나서는 순간까지도 저는 평소처럼 다정한 아내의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운전 조심하고 너무 무리하지 마. 그가 떠나자마자 집안의 공기는 차갑게 가라앉았고 저는 곧장 제 휴대폰으로 그가 숨겨간 공기계의 위치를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차는 고속도로를 달려 워크숍 장소라는 가평의 연수원이 아닌 강릉의 한 고급 호텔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휴대폰 지도 위에 찍힌 빨간 점이 호텔 주차장에 멈추는 순간 제 심장도 함께 멈추는 것 같았습니다.
온몸에 피가 빠져나가는 느낌이었어요. 저는 소파에 주저앉아 텅 빈 화면만 몇 시간이고 바라보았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제 휴대폰이 까톡 하는 소리와 함께 울렸습니다. 모르는 번호였어요. 프로필 사진도 없는 텅 빈 계정이었습니다. 메시지는 단 두 개. 첫 번째는 사진 파일이었고 두 번째는 짧은 문장이었습니다. 심장이 발끝까지 떨어지는 기분으로 사진을 눌렀습니다. 사진 속에는 제 남편과 그 여자, 혜진이가 와인잔을 들고 활짝 웃고 있었습니다. 배경은 누가 봐도 고급스러운 호텔 방이었고 두 사람은 편안한 실내복 차림이었습니다. 마치 오랜 연인처럼 다정해 보이는 그 모습에 숨이 턱 막혔습니다. 그리고 곧이어 도착한 메시지는 제 눈을 후벼 파는 것 같았습니다. 언니, 형부 오늘 저랑 있어요. 걱정 마세요. 걱정 마세요. 마지막에 저 웃음 이모티콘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그것은 명백한 조롱이자 선전포고였습니다. 저는 휴대폰을 바닥에 떨어뜨렸습니다. 액정이 박살나는 소리가 났지만 아무 상관없었어요. 세상이 무너지는 소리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으니까요. 거실 벽에 걸린 우리의 웨딩 사진 속에서 턱시도를 입은 남편이 저를 보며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저 사진 속의 남자는 누구일까? 지난 10년간 내가 사랑하고 믿었던 사람은 대체 누구였을까? 배신감보다 더 큰 것은 인간에 대한 근원적인 환멸이었습니다. 저는 화장실로 달려가 위에까지 모두 개원했습니다. 눈물조차 나오지 않았어요. 그저 텅 빈 껍데기만 남은 기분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뜬 눈으로 밤을 새웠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이대로 무너지지 않겠다고. 이 지옥 같은 배신에 대한 대가를 반드시, 그것도 아주 혹독하게 치르게 해주겠다고 말입니다. 다음 날, 워크숍에서 돌아온 남편은 제 눈치를 살피며 피곤한 기색을 애써 감추려 했습니다. 심지어 제게 작은 기념품이라며 강릉의 유명한 빵을 내밀더군요. 그 뻔뻔함에 역겨움이 치밀어 올랐지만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척 웃으며 받아들었습니다. 고생 많았네. 피곤했을 텐데 얼른 씻어. 제 연기는 완벽했습니다. 제 안에서는 복수의 칼날이 서서히 갈리고 있었지만 겉으로는 세상에서 가장 온화한 아내의 모습을 유지했습니다. 그때부터 저의 외로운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변호사를 찾아가기 전에 그들이 빠져나갈 수 없는 완벽한 증거를 제 손으로 모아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낮에는 집안일을 하고 평범한 주부로 지내다가 남편이 출근하고 나면 탐정으로 변신했습니다.
가장 먼저 확인한 것은 그의 자동차 블랙박스였습니다. 남편이 샤워를 하러 들어간 틈을 타 저는 어두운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갔습니다. 차 안에 앉아 메모리 카드를 빼내 노트북에 연결하는 짧은 순간에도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혹시라도 그에게 들킬까봐 온 신경이 곤두섰죠. 영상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제 차에서는 단 한 번도 튼 적 없던 감미로운 사랑 노래가 흘러나왔고 조수석에 앉은 혜진이는 제 자리에 앉아 제 남편과 웃고 떠들고 있었습니다. 오빠, 이 노래 너무 좋다. 네가 좋다면 뭐든지. 그들의 대화는 연인 그 이상이었습니다. 남편은 운전 중에도 스스럼없이 그녀의 허벅지에 손을 올렸고 신호대기에 걸릴 때마다 서로의 입을 맞췄습니다. 저는 노트북 화면을 주먹으로 내리치고 싶은 충동을 몇 번이나 참아야 했습니다. 화면 속 남편의 다정한 목소리, 제가 그토록 사랑했던 그 목소리가 이제는 제 심장을 찢는 칼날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저는 그들의 대화와 애정행각이 담긴 모든 영상을 날짜별로 저장하고 백업했습니다. 다음은 카드 내역이었습니다. 공동인증서로 접속한 카드사 홈페이지에는 그들의 밀회 기록이 고스란히 남아있었습니다. 제가 10주년 기념일을 준비하던 그날, 남편은 백화점 주얼리 매장에서 70만 원짜리 목걸이를 결제했습니다. 제 것이 아니었죠. 주말 워크숍이라던 날에는 강릉의 그 호텔과 고급 레스토랑에서 수십만 원을 썼습니다. 평일 저녁, 팀 회식이라던 날에는 어김없이 모텔이나 시간제 렌탈룸 결제 내역이 찍혀 있었습니다. 그 내역들을 하나하나 출력하며 저는 눈물을 흘리는 것조차 잊었습니다. 슬픔과 분노를 넘어선 어떤 감정, 아마도 그것은 차가운 결의였을 겁니다. 저는 증거를 모으는 내내 혼자였습니다. 친구나 가족에게 털어놓을 수도 없었어요. 제 치부를 드러내는 것 같았고, 무엇보다 그들의 동정이 저를 더 비참하게 만들 것 같았습니다. 어두운 방 안에서 홀로 컴퓨터 모니터 불빛에 의지해 그들의 흔적을 쫓는 시간은 그 자체로 고문이었습니다. 그들의 행복한 순간이 담긴 증거들은 제 영혼을 조금씩 갉아먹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이혼을 위한 절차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지난 10년간의 제 삶과 사랑, 믿음에 대한 배신에 맞서는 저 자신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전쟁이었습니다.
모든 증거 수집을 마친 주말 아침, 저는 남편을 거실 소파에 앉혔습니다. 평소와 다른 제 차가운 분위기에 그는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직감한 듯 보였습니다. 저는 아무 말 없이 거실 테이블 위에 그동안 모아온 증거들을 하나씩 펼쳐놓기 시작했습니다. 블랙박스 영상 캡처 사진들, 호텔과 모텔 결제 내역이 형광펜으로 칠해진 카드 명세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혜진이가 제게 보냈던 그 카톡 메시지 캡처 화면까지. 테이블 위가 증거물로 가득 차자 남편의 얼굴은 하얗게 질려갔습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이게 다 뭐야? 저는 차갑고 건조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뭐긴, 당신이 지난 몇 달간 나 몰래 벌인 짓들이지. 당신의 사랑 노름 기록이야. 처음에는 발뺌하더군요. 아니야, 이건 오해야. 당신이 잘못 생각하는 거야. 하지만 제가 블랙박스 영상 파일을 노트북으로 재생하자 그의 거짓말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차 안에서 혜진이와 입을 맞추는 자신의 모습, 사랑해, 혜진아. 와이프랑은 곧 정리할게. 라고 속삭이는 자신의 목소리가 거실에 울려 퍼지자 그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모든 것이 명백해지자 그의 태도는 돌변했습니다. 그는 무릎을 꿇고 제게 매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내가 정말 미쳤었나 봐. 한 번만, 딱 한 번만 용서해줘. 다신 안 그럴게. 저 여자도 다 정리할게. 그의 눈물은 진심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이 상황을 모면하기 위한 악어의 눈물이었죠. 저는 그의 역겨운 연기를 차갑게 내려다보며 물었습니다. 정리? 당신이 말하는 정리가 뭔데? 10년 동안 당신을 믿고 당신의 아내로 살아온 나는 내 인생은 뭐가 되는데? 그러자 그는 최악의 말을 내뱉었습니다. 당신도 요즘 나한테 소홀했잖아. 우리가 예전 같지 않았던 건 사실이잖아. 책임을 제게 돌리려는 그 비겁한 모습에 저는 마지막 남은 미련마저 사라졌습니다. 심지어 그는 혜진이를 감싸기까지 했습니다. 혜진 씨는 착한 애야. 내가 먼저 유혹했어. 걔한테는 뭐라고 하지 말아줘. 그 순간 제 머릿속에 무언가가 툭 하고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서랍에서 미리 준비해둔 이혼 서류를 꺼내 그의 얼굴에 던졌습니다. 입 닥쳐. 당신이 그 여자 이름 한 번만 더 부르면 이 서류뿐만 아니라 당신네 회사, 당신 부모님, 온 세상에 당신들이 벌인 더러운 짓 다 뿌려버릴 테니까.
제 목소리는 얼음장처럼 차가웠고 제 눈빛에는 살기마저 서려 있었을 겁니다. 처음 보는 제 모습에 남편은 겁에 질린 듯 보였습니다. 그는 아무 말도 못하고 바닥에 흩어진 서류만 내려다볼 뿐이었죠. 저는 말을 이었습니다. 위자료 청구 소송, 상간녀 소송 전부 진행할 거야. 당신은 당신이 가진 모든 걸 걸어서라도 이 배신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될 거고, 그 여자 인생도 내가 가만두지 않을 거야. 이건 내 마지막 경고야. 지난 10년 후 결혼 생활이, 사랑했던 모든 순간이 그날 아침 그 거실에서 산산조각 나 재가 되어 흩어졌습니다. 더 이상 남편의 얼굴에서 제가 사랑했던 남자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곳에는 그저 추악하고 비겁한 배신자 한 명만 남아있을 뿐이었습니다. 이혼 과정은 길고 지루한 싸움이었습니다. 그는 어떻게든 재산 분할을 적게 해주려고 발악했고, 상간녀는 끝까지 자신은 피해자라며 거짓말을 늘어놓았죠. 하지만 제가 수집한 명백한 증거들 앞에서 그들의 변명은 아무런 힘이 없었습니다. 결국 법은 제 손을 들어주었고, 저는 만족할 만한 위자료를 받고 그들의 관계를 법적으로 그리고 사회적으로 끝장낼 수 있었습니다. 상간녀는 회사에서도 불륜 사실이 알려져 결국 사직서를 냈다고 들었습니다. 통쾌했지만 한편으로는 마음 한구석이 씁쓸하기도 했습니다. 그들과의 지긋지긋한 인연이 완전히 정리되고 저는 새로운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그와의 추억이 깃든 물건들을 모두 버리고 나니 텅 빈 공간이 오히려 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었습니다. 처음 며칠은 낯선 공간의 적막함이 두려웠지만 곧 그 고요함 속에서 온전한 저 자신을 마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누구의 아침밥을 차릴지 고민하는 대신 저를 위한 향긋한 커피를 내립니다. 창가에 앉아 햇살을 받으며 오랫동안 읽지 못했던 책을 읽고 주말에는 가고 싶었던 곳으로 훌쩍 여행을 떠나기도 합니다. 누군가의 아내로 살았던 지난 10년 동안 잊고 지냈던 나를 되찾아가는 과정은 생각보다 훨씬 행복했습니다. 물론 문득문득 배신감의 상처가 욱신거릴 때도 있습니다. 행복해 보이는 연인들을 보면 저도 모르게 가슴이 시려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 감정에 매몰되지 않습니다. 그 상처는 제 잘못이 아니면 제 인생의 훈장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더 단단하고 현명한 사람으로 저를 만들어준 값비싼 수업료였다고 말이죠. 혹시 지금 저와 비슷한 아픔을 겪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 말을 꼭 해드리고 싶어요. 괜찮다고, 당신은 혼자가 아니라고. 지금은 온 세상이 무너진 것 같고 영원히 이 고통이 끝나지 않을 것 같겠지만 시간은 반드시 흐르고 상처는 반드시 아뭅니다. 그러니 자신을 탓하지 마세요. 실컷 울고 실컷 분노하세요. 그리고 그 감정들이 지나가고 나면 꿋꿋하게 일어나세요. 당신은 그 누구보다 소중하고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진짜 당신의 인생은 지금부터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제게는 큰 힘이 됩니다.